창업하려는 준비들은 다 잘 되어 가십니까? 많이 힘들죠? 근데 누구나 힘든 출발이 아니면 보람 있는 성공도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? 지금 당장의 어려움보다도 자기 가슴 속에 있는 끼와 비전을 잘 발휘해서 또 친구들과 잘 어울려서 꼭 하시는 창업들이 다 성공하기를 바랍니다. 지금 사실은 우리 사회는 아직도 청년 창업을 위해서 좋은 인프라들이 깔려있지 않습니다. 그러나 여러분이 노력이 바로 인프라입니다. 서로 멘토하고 또 서로 북돋아주면서 항상 성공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의 청년 창업의 새로운 생태계를 만든다는 그런 개척자로서의 마음가짐으로 최선을 다한다면 좋은 성과가 반드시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힘내세요. 화이팅입니다.